뭐야?
책의 남자 해야지.
아씨, 미리 미리 말. 안녕하십니까.
왜 이러는 걸까요?
안녕하십니까. 저는 1학년 8반 19번 유현호라고 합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어느 소방관의 기도라는 책입니다. 이 책은 7년 동안 소방관 생활을 하셨던 분이 직접 쓴 책입니다. 이 책은 소방관의 특성과 그런 장점, 그 다음에 소방관이 왜 되고 자기가 왜 소방관이 되고 싶어 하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담은 책입니다. 제가 여기서 가장 기억에 남는 구절은 사람들이 물어봅니다. 소방관에게 무모하지 않느냐, 좀 위험하지 않느냐, 왜 꼭 소방관을 하느냐. 근데 주인공은 이 질문에 대해 답변하지 않습니다. 근데 제가 이 질문에 대해 답변해봤을 때 소방관은 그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이고 또 존중받는 사람입니다. 저는 이제 그 존중받는 사람 중에 한 명이 되고 싶기 때문에 저는 소방관이 되고 싶습니다. 아니야. 이 책의 줄거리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책의 줄거리는 어느 소방관이 7년 동안 소방생활에 몸담았던 이야기를 자신이 직접 써내려간 것입니다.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부분은 이 소방관이 제일 처음 소방시설에 들어갔을 때 처음으로 발령받은 지령인데, 그 아기를 아는 부모님이 전화를 새벽 4시에 하셨습니다. 아이가 숨을 안 쉰다고. 그래서 이 소방관이 급하게 달려갔지만 아이는 이미 죽어 있었습니다. 하지만 부모님들이 울고 계셨기 때문에 어떻게든 응급처치를 하여 심폐소생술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병원에 갔지만 의사는 죽었다고 그냥 바로 판병을 내버렸습니다. 그래서 그때 그 부모님들은 이제 많이 우시고, 그래서 이제 그 소방관이 이제 선배가 타주는 커피를 먹으면서 둘이 얘기한 부분이 있습니다. 이런 일에 익숙해져야 된다고, 이런 일은 하루에도 많이 일어난 일이라고. 그래서 소방관이 처음으로 그 일을 발령받았지만 전혀 색다르거나 기쁘지 않고 또 즐겁지 않고 아주 슬픈 이런 감정을 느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그 책 부분에 이런 일은 진짜 진지한 마음을 가지고 그 누구보다 헌신할 수 있는 사람이 하여야 한다고 하였습니다. 그래서 저는 소방관을 더더욱 하고 싶습니다. 저는 남을 위해 헌신하고 싶고 그 누구보다 더 남을 생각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저는 소방관이 꼭 되고 싶습니다. 띵동! 네, 느낀 점을 말하기 전에 좀 화가 나네요, 근데 예? 예, 소방관들이 얼마나 열심히 일을 하는데 말입니다. 예? 사회들을 인정해주지 않고 말입니다. 예? 말이 됩니까? 예?
얘 미친년아, 미친년은 곱게 미쳐.
이제 진정하고 저희 느낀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소방관의 특징과 그리고 장점과 단점들을 더 많이 알게 되었고 소방관에 대한 지식을 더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. 근데 솔직히 말해서 부모님들은 많이 반대를 하십니다. 너무 위험한 직업이다. 꼭 네가 해야 하느냐 이렇게 많이 반대를 하십니다. 근데 이제 학교에서 이런 상담, 또 이제 저희 담임선생님이 신민조 선생님과 상담을 하면서 신민조 선생님이 진지한 조언과 또 이제 많은 대입 정보와 입시 정보들을 알려주었습니다. 그래서 전 선생님께도 또 감사드리고 그런 의미에서 전 꼭 소방관이 되고 싶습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이 또 저한테도 물어봅니다. 왜 소방관이 되고 싶냐고. 저는 그런 이제 정의감과 또 그런 존중감, 그런 의미에서 다른 사람보다 더 한 발짝 앞서서 남을 구해주고 싶은, 도와주고 싶은 그런 감정이 많이 이 책을 읽으면서 생겼습니다. 네, 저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